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가운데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묵상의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로운 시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참 우리 삶이라는 것이 우리 예상대로 흘러가지 않습니다. 뜻하지 않은 실패와 또 질병과 환난과 고난과 고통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구석구석 생각지도 못한 마치 부비트랩처럼 그저 함정들이 있어서 우리를 자빠지고 넘어지고 괴롭게 합니다. 그러니까 자연히 참 삶이라는 것이 두렵기도 하고 때로는 좌절스럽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런 날이 있을 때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나의 힘, 나의 구원자 되시는 주님만 바라보면서 주님이 주시는 은혜, 긍휼, 그 능력을 가지고 그 도우심과 인도하심으로 살아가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은 시편 56편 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사람들이 나를 짓밟습니다. 온종일 나를 공격하며 억누릅니다. 나를 비난한 원수들이 온종일 나를 짓밟고 거칠게 나를 공격하는 자들이 참으로 많아지고 있습니다. 오, 전능하신 하나님, 두려움이 온통 나를 휩싸는 날에도 나는 오히려 주님을 의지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만 찬양합니다. 내가 하나님만 의지하니 나에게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육체를 가진 사람이 나에게 감히 어찌하겠습니까? 그들은 온종일 나의 말을 책잡습니다. 오로지 나를 해칠 생각만 골몰합니다. 그들이 함께 모여 숨어서 내 목숨을 노리더니 이제는 나의 걸음걸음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들이 악하니 그들이 피하지 못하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뭇 민족들에게 진노하시고 그들을 멸망시켜 주십시오. 나의 방황을 주님께서 헤아리시고 내가 흘린 눈물을 주님의 가죽 부대에 담아두십시오. 이 사정이 주님의 책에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내가 주님을 부르면 원수들이 뒷걸음쳐 물러갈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편이심을 나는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는 하나님의 말씀만 찬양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는 주님의 말씀만 찬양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니 내게 두려움이 없습니다. 사람이 나에게 감히 어찌하겠습니까? 하나님, 내가 주님께 서원한 그대로 주님께 감사의 제사를 드리겠습니다. 주님께서 내 생명을 죽음에서 건져주시고 내가 생명의 빛을 받으면서 하나님 앞에서 거닐 수 있게 내 발을 지켜주셨기 때문입니다. 아멘. 우리가 오늘 살펴볼 시편 56편에 붙어있는 표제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가드에서 블레셋인에게 잡힌 때 그랬어요. 이 표제는 시편을 이해하는 데 아주 큰 도움이 되죠. 이 시편의 배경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 다윗이 가드에서 블레셋 사람들에게 붙잡힌 때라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다윗이 사울에게 쫓겨다니면서 도망가다 도망가다가 이제는 원수의 나라 블레셋 지역까지 도망을 갔는데 거기서 붙잡혔다는 말입니다. 참 더더욱 절망에 빠진 순간에 지은 노래, 찬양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는 이 다윗의 찬양을 보면서, 이 시편을 보면서 우리도 이와 같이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절망의 절망의 고통에 만났을 때 우리 신앙인은 어떻게 이것을 극복할까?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를 듣는 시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먼저는 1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사람들이 나를 짓밟습니다. 온종일 나를 공격하며 억누릅니다. 그랬어요. 여러분 아시는 대로 이 다윗이 사울에게 쫓겨다닌 세월이 언 10여 년이에요. 아니네, 한두 해도 아니고 10년 동안 쫓아다니면서 죽이겠다고 난리하니 정말 얼마나 큰 고통이었겠습니까? 게다가 이제는 쫓겨다니다 쫓겨다니다 원수의 나라 블레셋까지 이제 가서 도망을 갔는데 거기서 붙잡혀서 블레셋 사람들조차 다윗을 짓밟고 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이럴 때 여러분 같으면 어디다가 무엇으로 호소할 수 있겠습니까? 오직 한 가지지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긍휼하심에 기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떻게요? 다윗처럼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하는 것밖에는 없는 겁니다. 우리는 사순절 기간입니다. 오늘 내가 당하고 있는 고통 때문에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끼리에 엘레이손 하고 기도할 뿐만 아니라 또한 우리 자신의 죄인됨을 볼 때 이 사순절에 큰 죄인됨을 하나님 긍휼에 기대할 수밖에 없으니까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끼리에 엘레이손 하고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김소엽이라는 시인이 쓴 어느 날의 고백이라는 시가 있습니다. 그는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내 마음을 당신으로 가득 채울 수만 있다면, 한순간이만라도 온전한 당신의 피로 전신을 돌릴 수만 있다면, 내 안에 동굴에서 울부짖는 짐승의 울음을 그칠 수만 있다면, 세상의 꽃과 호랑나비의 춤을 털져버릴 수만 있다면, 아, 육신을 버릴 수만 있다면, 끼리에 엘레이손, 끼리에 엘레이손. 하나님께 주님의 긍휼을 구하고 있는 아름다운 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계속해서 2절 말씀에 보면 나를 비난하는 원수들이 온종일 나를 짓밟고 거칠게 나를 공격하는 자들이 참으로 많아지고 있습니다. 오, 전능하신 하나님, 두려움이 온통 나를 휩싸는 날에도 나는 오히려 주님을 의지합니다. 그랬어요. 다윗은 자기를 비난하는 원수들이 온종일 계속해서 10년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공격하고 뭐 이게 좀 나아지는 것이 아니라 갈수록 자기를 공격하는 사람들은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 공포와 이 두려움에 휩싸여 있는 날에는 뭐라 그랬어요? 오히려 그랬어요. 오히려 나는 그럴수록 주님만 의지합니다. 실망하거나 좌절하거나 신앙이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그럴수록 나는 주님을 의지합니다. 그랬으니 오늘 우리도 이런 두려워하는 날에는 갈수록 갈수록 어려움이 더 깊어지지만 그리할수록 오히려 그러기에 더 주님만 의지하기를 축복합니다. 다음 보면 4절 말씀에 나는 하나님의 말씀만 찬양합니다. 내가 하나님만 의지하니 나에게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육체를 가진 사람이 나에게 감히 어찌하겠습니까? 그래서요. 그러니까 이런 두려워하는 날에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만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하여 주님만 찬양합니다. 주님만 의지하겠다는 말이에요. 그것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나를 어찌 감히 사람들이 어찌 나를 어떻게 할 수 있겠습니까? 이런 믿음이 그에게 있었기 때문이에요. 주님을 믿는 나에게 사람이 감히 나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겠습니까? 그런 고로 이런 두려워하는 날에는 주님의 말씀으로 말씀에 의지해서 약속을 의지하고 여러분 찬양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말씀은 계속 반복되어 나오고 있어요. 오늘 본문 10절 11절에 똑같은 말이 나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는 하나님의 말씀만 찬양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는 주님의 말씀만 찬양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니 내게 두려움이 없습니다. 사람이 나에게 감히 어찌하겠습니까? 그랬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했잖아요. 로마서 8장 37절 말씀에 그러나 우리는 이 모든 일에서 우리를 사랑하여 주신 그분의 힘을 입어서 이기고도 남습니다. 나는 확신합니다. 죽음도 삶도 천사들도 권세자들도 현재일도 장래일도 능력도 높음도 깊음도 그 밖에 어떤 피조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아멘, 아멘이지요. 그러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두려워하는 날에, 공포스러운 날에 더욱더 그러기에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주님의 약속을 의지하고 주님의 긍휼을 의지해서 주님을 찬양하는, 주님만 의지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근데 오늘 보면 5절 말씀에 그들은 온종일 나의 말을 책잡습니다. 오히려 나를 해칠 생각만 골몰합니다. 그들이 함께 모여 숨어서 내 목숨을 노리더니 이제는 나의 걸음걸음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들이 약하니 그들이 피하지 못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뭇 민족들에게 진노하시고 그들을 멸망시켜 주십시오. 나의 방황을 주님께서 헤아리시고 내가 흘린 눈물을 주님의 가죽 부대에 담아두십시오. 이 사정이 주님의 책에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랬어요. 그러니까 다윗을 괴롭히는 사람들이 그저 책 잡을 것만 골똘히 연구하고 이들이 모여 숙도공론하면 숨어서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을 죽일꼬 하고 내 걸음걸음마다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들을 제발 멸망시켜 달라고 다윗은 그렇게 기도하면서 나의 방황을 주님께서 헤아리시고 내가 이렇게 저렇게 이렇게 몰려다니고 쫓겨다니고 또 내가 이렇게 고통을 당하니 이거 다 아시는 주님 다 헤아리시고 보고 계시지 않습니까? 내 눈물도 알지 않습니까? 내 눈물을 당신의 가죽 부대에 담아두시고, 다른 번역에는 눈물의 병이라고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흘린 눈물 당신의 눈물 병에다가 담아달라는 것이에요. 제가 어렸을 때 쿼바디스라고 하는 영화 지금도 생생한데요. 그 영화를 봤을 때 네로 황제가 자기 그 충직한 부하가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눈물을 흘립니다. 그러면서 <laughs> 조그마한 눈물병을 가져오라고 그래서 자기 눈물을 이렇게 담는 그런 모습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때 눈물병이 저런 것이구나 알게 됐는데요.
여러분, 당시 사람들은 눈물병을 몇 개씩 가지고 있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자신이 눈물 흘릴 때마다 그걸 모아두었답니다. 그래서 그 어려웠던 시절을 기억하고 만약 그 사람이 죽으면 그 눈물병을 함께 묻어주기도 했다고 그래요. 물론 내려오는 전설이겠지만 말이죠. 다윗은 자신의 눈물을 병에다가 담아달라고, 가죽 부대에다가 담아달라고 하는 그런 요청을 하고 있어요. 왜일까요? 자기의 눈물을 기억해달라는 거예요. 내 슬픔과 아픔, 이걸 하나님은 아시지 않냐는 거예요. 기억해 주시란 말씀이에요. 이 말은 곧 불쌍히 여겨달라는 뜻이에요. 내 눈물을 아시지 않습니까? 내 슬픔을 아시지 않습니까? 내 고통을 아시지 않습니까? 내 상처를 아시지 않습니까? 내 사정을 아시지 않습니까? 그래 흘린 눈물 하나님 아시잖아요. 기억해달라는 그런 뜻이에요. 오늘 9절 말씀은 내가 주님을 부르면 원수들이 뒷걸음쳐 물러갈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편이심을 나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눈물을 눈물병에 담아두시 기억하시고 알고 계시고 불쌍히 여겨주셔요. 그러니까 우리가 자녀가 어떤 이유에서든 울면 그 어머니나 부모의 마음은 정말 가슴이 아프잖아요. 찢어지는 듯이 아프잖아요. 같이 고통을 느낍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들이 눈물을 흘릴 때 눈물병에 담아두어 기억하듯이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신다는 말씀이에요. 그런 하나님이시기에 다윗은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은 항상 내 편이심을 내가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렇게 잘 알고 계십니까? 하나님은 항상 당신의 편입니다. 오늘 12절 말씀, 하나님, 내가 주님의 서원대로 그대로 주님께 감사의 제사를 드리겠습니다. 주님께서 내 생명을 죽음에서 건져주시고 내가 생명의 빛을 받으면서 하나님 앞에서 거닐 수 있게 내 발을 지켜주셨기 때문입니다. 이 말은 다윗의 과거의 경험을 통해서 아직도 이런 고통 가운데 있지만 앞으로도 그렇게 지키시고 건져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생명의 빛으로 인도해 주실 것을 믿고, 지금 상황은 처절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하나님께 내가 주님께 서원한 대로 다 갚되 주님께 감사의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하는 고백이에요. 여러분, 슬픔의 눈물 속에 도리어 감사할 수 있는 믿음. 여러분, 어떤 믿음입니까? 그럴 수 없는 두려워하는 날에, 고통의 날에, 상처로 몸부림치는 날에, 앞길이 캄캄하게 고통스러운 날에 도리어 하나님 앞에 감사의 제사를 드릴 수 있는 믿음, 그 믿음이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두려워하는 날이 먼저는 주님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주님의 긍휼하심에 기대시기를 축복합니다. 두려워하는 날에는 주님만 의지하렵니다 하는 말씀처럼 오직 주님만 의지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려워하는 날에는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주님을 찬양하기를 축복합니다. 가슴을 움켜잡고 흘리는 눈물을 움켜가면서 고통의 스러운 고통을 부여잡고 오히려 주님께 감사의 예배를 드리고 주님께 찬양을 드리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이 흘리는 눈물을 눈물병에 담으시고 여러분이 부르짖는 기도를 기억하시고 불쌍히 여기시며 긍휼히 여기시고 나를 해치려는 사람들과 내 앞에 있는 모든 문제들에서 우리를 건져주실 것이고 저와 여러분을 생명의 빛으로 인도해 주실 것이며 승리하게 해 주실 것입니다. 두려워하는 날에는 주님을 찾고 찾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린아이가 태어나면서 눈물로 태어났다가 인생을 살면서 눈물의 세월을 살고 죽어가면서도 주르륵 흘리는 눈물을 남기고 세상을 떠납니다. 주님, 우리가 살아가면서 흘린 눈물을 주님은 아시옵고 기억해 주옵소서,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내 편은 주님밖에 없습니다. 주님만 의지합니다. 그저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오히려 눈물을 훔치고 고통의 가슴을 끌어안고 주님께 감사의 예배를 드리고 주님을 찬양하오니 우리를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저는 늘 그런 얘기를 해요. 우리 크리스찬은 결코 우울증에 걸려서는 안 된다, 그런 말을 합니다. 왜 우울증이 걸릴 만큼 어려움이 왜 없겠습니까? 당연히 많이 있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울증에 걸려서는 안 된다는 말은 극복하라는 말씀이에요. 무엇으로요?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 내 형편 아시잖아요. 내 눈물을 아시잖아요. 내 눈물을 당신의 눈물병에 담으시고 기억해 주소서. 불쌍히 여겨 주소서. 이렇게 여러분 기도하시면 오히려 그 가운데 감사하면서 눈물을 훔치어가며 주님을 찬양하고 약속을 믿고 주님을 바라보면 주님은 우리를 건져주실 것입니다. 살려주실 것입니다. 승리하게 해주실 것입니다. 행복하시고요. 좋은 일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나의 영혼이 간절히 여호와를 갈망하며 나의 입술이 여호와를 찬양하리. 나의 영혼이 즐거이 여호와를 따르리니 나의 평생에 여호와를 송축하리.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오직 주만이.